선생님이 노랑나뭇잎 하면 노랑나뭇잎 위에 얼른 이렇게 올라서는 거예요. 알겠죠? 선생님이요, 빙글빙글 돌다가요, 빨간 나뭇잎 그러면요, 얼른 빨간 나뭇잎 위에 이렇게 올라서는 거예요. 알겠지요? 그런데요, 약속이 있어요. 앞으로 아니고 옆으로.
아이고,
노랗게 노랗게. 오, 잘한다. 많이 해봤나 봐요.
네.
오, 동그라미 너무 잘 만든다. 파랗게 파랗게 높은 하늘. 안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자, 노란 색깔 나뭇잎 찾으세요. 노란색. 노란색 올라서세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올라섰어요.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찾았어요. 이야. 자, 빨갛게 빨갛게 물들었네. 노랗게 노랗게 물들었네. 파랗게 파랗게 높은 하늘. 갈색 나뭇잎 찾으세요. 갈색 나뭇잎. 갈색 나뭇잎 찾았어요. 높이 들어주세요. 높이 들어주세요. 갈색, 갈색. 갈색 어딨어요? 갈색 찾았어요. 갈색 나뭇잎 찾았어요. 다 함께 신나는 놀이 준비. 쎄쎄쎄 친구랑 다 함께 짝짝꿍 신나는 놀이해요. 아띠랑 쎄쎄 선생님 감사합니다.